이 영상은 수익을 창출하지 않습니다. 이 영상은 제 허락 없이 다운받으셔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올라온 썰토리의 사과문을 올리기 전에 제 댓글이 삭제당하였는데요. 새로 올린 사과 영상에 썰토리가 고정 댓글로 실수로 필터링을 걸어놨다고 하시네요. 네, 그렇다니 믿습니다. 근데 왜 그 사과문 영상에서 제 댓글이 또 숨김 처리당했죠? 썰토리가 사과문을 주 시청자인 어린 친구들이 거의 다 잘 시간인 새벽에 올려서 저도 댓글을 늦은 새벽에 보시다시피 달았고 좋아요와 답글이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자고 일어났더니 제 댓글이 숨김 처리 당했습니다. 썰토리님이 새벽에 달린 제 댓글을 오전에 숨겨버린 거죠. 숨김 처리 당하면 제 핸드폰에는 보시다시피 댓글이 있는 것처럼 떠서 전 숨김 처리를 당한지조차 모르고 있다가 제 댓글이 아예 보이지 않는다는 제보를 받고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댓글 검열을 안 하신다는 분이 사과문에서조차 댓글 검열을 하시네요. 그리고 이 사과문은 거짓말이 가득합니다. 역시나 예전에 보여주기식 주작 사과문과 다를 게 없죠. 썰토리님 사과 영상을 보면 14초에 제1차 공론화 영상을 바로 보셨다 얘기하시고 썰토리 영상툰의 미흡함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고 하시는데요. 네? 미흡함을 돌아보는 시간이요? 왜 거짓말 치시죠? 썰토리님은 공론화 영상이 올라오니 그 시간 동안 해명 요구 댓글을 전부 다 삭제하고 틱톡 댓글을 전부 다 차단하고 팬카페 신규 가입을 바로 막고 팬카페에 기존 찐팬분이 조심스럽게 물어보는 글도 묻지마 탈퇴를 하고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댓글을 검열해가며 매일매일 영상툰을 올려서 수익 창출을 하셨잖아요. 이게 썰토리님이 말하는 미흡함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는 건가요? 또 28초를 보면 제가 공론화 시킨 내용을 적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빠져있지 않습니까? 댕댕이와 야옹이님 사건 사과문 영상을 올리고 시청자들한테는 댕댕이와 야옹이님을 칭찬을 하며 구독도 했다 하고 좋게 끝난 것처럼 연출을 하고 그 뒤에 댕댕이와 야옹이님 전화 문자 차단 후 유튜브 댓글까지 차단한 거 왜 안 적으시죠? 학대 제보 메일 주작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썰토리님. 댕댕이와 야옹이님이 그게 주작이 아니라면 제보 메일을 보여달라니까 차단하신 거잖아요. 왜 이 중요한 내용은 빠져있죠? 댕댕이와 야옹이님이 금요일 오후 4시 기준으로 아직까지 사과 연락을 안 받았다고 확인했습니다. 주작이 아니고 제보 메일이라고 하셨죠? 그 제보 메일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누군가를 동물 학대범으로 만든 거짓 제보 메일을요. 또 53초를 보면 공론화 영상을 빠르게 확인하였으나 진심 어린 사죄의 말씀을 드리기 위해 대응이 늦어졌다라고 써있는데요. 썰토리님, 이게 말이 됩니까? 아까 말했지만 썰토리님은 공론화 영상을 보고 나서도 틱톡, 유튜브에서 피해자의 피해 사실을 알리는 댓글들이 안 퍼져나가게 차단을 하시면서 피해자의 피해 사실들을 전부 다 숨긴 채 매일매일 수익 창출 영상툰을 올리셨잖아요. 이게 진심 어린 사죄의 말씀을 드리기 위해 한 행동이라고요? 그런 사람이 피해자의 피해 사실을 알리는 댓글을 하나도 빠짐없이 지운다고요? 그리고 죄송하셨으면 이건 작년부터 공론화된 내용입니다. 그때는 공론화 화력이 약하니 댓글을 삭제하시고 영상 비공개 처리로 쭉 이 사건을 묻으시다가 제가 공론화 영상을 올려 만천하에 알려지자 구독자 수가 떨어지니 갑자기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를 누가 믿나요? 왜 사과문에서까지 거짓말을 치시죠? 1분 27초에 모든 댓글 안 지우신다고 하셨는데 결국 제 댓글로 여론이 안 좋아지니 아침 되니까 숨김 처리를 하셨죠? 왜 거짓말 치시죠? 2분 9초에 기부하신다고 하시는데 이 글을 보면 죄송해서 자의로 기부하는 것처럼 보이네요. 하지만 뒷배경을 아는 저로선 굉장히 황당합니다. 상아리님이 불법으로 저작권 어기신 거 기부하라고 요구해서 하시는 거면서 왜 마치 죄송해서 자의로 기부하는 것처럼 되어 있죠? 1분 18초를 보면 영상 표절 및 무단 트래싱이 불법인 걸 아시고 부끄럽게 생각하고 계셨던 분이 왜 작년부터 계속 댓글 지우면서 수많은 공론화 영상과 30만 이슈 유튜버가 영상을 올려도 무시하시다가 제가 올린 영상이 파급력이 크니까 이제서야 사과하는 걸 보면 말이 전혀 앞뒤가 맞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피해 유튜버가 제 댓글을 삭제한 걸 알고 할 말이 없다고 사과를 받지 않고 나가겠다고 한 걸 도대체 왜 다시 이러한 메일을 보내가지고 들어와서 얘기를 하자 하죠? 피해자가 할 말이 없다고 나갔는데 도대체 왜 억지로 그러십니까? 피해자가 싫다는데 억지로 사과 받게끔 하게 하지 마세요. 마음에도 없는 지난번과 똑같은 주작 사과문으로 주 시청자인 저학년과 유치원생들을 속여서 넘어갈라 하지 마세요. 지금 시청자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리고 예전 사과문에서 사과하고 구독까지 했다 하며 뒤에선 댕댕이와 야옹이님을 전부 다 차단한 점, 댕댕이와 야옹이님을 동물학대범으로 만든 사연이 주작이 아니고 실제 제보 메일이었다고 하시는데 피해 당사자가 달라는데 그냥 무시하시고 차단하신 점까지 이야기를 하셔야죠.